애미야, 밥 먹자.
어머니, 오늘은 잡채를 해볼게요.
손 많이 가는 잡채를 힘들게 왜 해?
먼저 당면과 목이버섯을 물에 불려 놓을게요.
애미야, 고기는 밑간을 미리 해줘야 맛이 좋아.
시금치를 다듬고 양파를 썰고 대파도 썰고 당근은 껍질을 벗기고 슥슥 썰었어요.
느타리 버섯은 손으로 막 뜯어버려.
밑간을 한 고기를 프라이팬에 구울게요. 그리고 양파를 볶고 당근을 볶고 목이버섯을 볶고 느타리버섯을 볶고 파도 볶았어요.
끓는 물에 소금을 넣고 시금치를 살짝만 데쳐주고 당면은 너무 삶았나 싶을 정도로 삶아줘.
삶은 당면을 물에 헹궈주고 시금치 넣고 다진 마늘 넣고 살짝 비벼주다가 볶아놓은 고기와 재료들을 몽땅 때려 넣어줄게요.
설탕, 간장, 소금을 넣고 참기름, 올리브유, 후춧가루를 넣고 잘 섞어줘.
볶은 양파를 잊었네요.
정신머리하고는
정신없게 만든 사람이 누군데? 어머니, 맛있게 잘 된 것 같아요. 맛있게 드세요.
배고픈데 내가 먼저 먹을게.
재밌게 봤어? 그럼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줘.